원딜이 누구야?
어.
누구냐고?
정글.
누구?
탑.
아이 씨발. 원딜이 누구야?
어.
누구냐고?
정글.
탑은 누구냐고?
정글.
너 죽을래? 다시 묻는다. 원딜이 누구야?
어.
누구냐고?
정글.
탑은 누구야?
아니 원딜.
그럼 누구?
탑.
죽인다 너. 정말. 원딜이 누구니?
미드.
오래된 개그 한번 해봤습니다. 하하하. 오늘도 top 룰루를 해봅니다. 재미있습니다. 적성에 맞아요. 죽일라고 달려드는 레넥을 피해 잘 싸웁니다. top에 있다가 우리 팀이 싸우길래 텔이라는 것도 타봤지만 그닥 결과는 좋지 못하네요. 텔 타는 시점을 못 잡겠어요. 외국 전문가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말이 조금 서툴러도 이해 바랍니다.
판단을 잘해야 하긴 하는데 딱히 시점이라는 것보다 내가 가서 쪽수를 맞춰준다는 생각으로 가야 하지 않을까요?
쪽수를 맞춰요.
아무래도 여럿한테 다구리 당하면 안 되니까요.
다구리 당할 상황에선 절대 싸움을 하지 말아야 해요.
선빵 날리고 튀면 되잖아요.
좋은 지적입니다. 한타는 선빵이거든.
그래요. 선빵이요.
지금처럼 진이 선빵으로 조져주니 갈리오를 잡은 거 아닌가요?
그렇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
오직 선빵만이 게임을 승리로 가져다 줄 겁니다.
정말 마음에 드는 명쾌한 해설입니다.
그럼 선빵 날리는 시점은?
적이 졸고 있을 때요.
오, 안 돼요. 그러면 비매너예요?
뭐래니 애는 싸움하러 와서 매너 찾고 있네.
적이 조는 건 어떻게 알아요?
모르죠. 그건 게임하다가 졸게 하겠어요.
뭐야, 앞뒤가 안 맞잖아.
입놀 전문가입니다. 죄송합니다.
여하튼 기분 좋게 첫 판 항복을 받아냅니다. 두 번째 판은 더 좋았습니다. 도마뱀이 정말 잘해주었어요.
저게 도마뱀인가요? 쉬바나 아닌가요?
모르겠어요. 그냥 도마뱀처럼 생겼어요. 근데 잘하더라고요. 갱도 자주 와주고 둘이서 거의 게임을 지배했다고 할까요? 호호호.
살다 보면 벽들 날도 오겠죠. 지금이 그때인가 봅니다. 탑이 적성에 맞나 보네요.
그런가 봐요. CS 먹는 것만 좀 더 연습하면 되겠는데 말이죠. 그건 어떻게 연습하죠?
막타를 잘 쳐야 하는데 그건 감각을 익혀야 해요.
막타를 잘 쳐야 하는데 그건 감각을 익혀야 해요.
왜 따라해?
재밌어서요.
오우야, 매력적이야.
이 둘은 무슨 관계죠?
그냥 무시하시고요. 갱을 자주 와주니 아트록스는 죽을 맛일 겁니다.
스엠님도 갱호응을 잘했다고 봅니다.
아, 고마워요. 이렇게 하면 다음 시즌엔 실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떠세요, 전문가님?
첫 번째 판, 두 번째 판 모두 잘했어요. 답은 안정적으로 해야 해요.
근데 포탑에만 있으면서 너무 버스 타려는 게 보이네요.
버스 타는 게 뭐죠?
남들이 따놓은 꿀통에 빨대 꽂는 거란다.
유유, 너무 심했다. 정말. 나도 나름 1인분은 한다고. 이번 판도 어쨌든 잘 싸웠습니다. 적성에 맞는 라인을 찾은 것 같고요. 브론즈 최강다운 실력을 보여줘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헤어지는 마음이 아쉬웁지만 웃으면서 헤어져요.